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안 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크리에이터에게 큰 힘이 됩니다. 제게 큰 힘을 주셔서 감사드리며 바로 시작합니다. 최근 손흥민 선수의 이피엘 통산 백 호 골을 축하하며 많은 선수들이 인터뷰를 하고 있는데요. 그중 맨시티의 케빈 데 브라이너 선수의 인터뷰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케빈 데브라이너 선수는 벨기에 국적으로 맨체스터 시티에서 뛰고 있는 선수인데요. 세계 최고의 미드필더로 인정받고 있는 선수입니다. 주급도 프리미어리그 미드필더 중 최고이며 양발을 자유자재로 사용하며 이피엘 통산 도움 백 호를 기록하고 있는 상황이며 카타르 월드컵 때에는 지난 유로 대회에서 안와골절로 낙마가 예상되었다가 이 주 만에 복귀하게 되면서 손흥민 선수의 안와골절 부상 회복 여부도 비교가 되곤 했었습니다. 케빈 데 브라이너 선수는 평소 손흥민의 슈팅 능력, 득점 능력에 대한 찬사를 아끼지 않는 선수 중 한 명인데요. 이번 손흥민 선수의 이피엘 백 호 골에 대한 인터뷰로 다시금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케빈 데 브라이너 선수는 최근 영국 더선과의 인터뷰에서 손흥민 선수의 이피엘 통산 백 호 골에 관해 발언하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는 소니가 페널티박스 밖에서 자신이 좋아하는 위치이긴 했으나 다소 먼 듯한 거리였고 이미 페널티박스 안에는 동료들과 수비수들이 즐비한 상황이었다. 나였으면 크로스를 생각했을 것 같다. 아마도 그도 크로스나 다른 옵션을 생각할 수도 있는 상황이었다. 그러나 그는 과감하게 슈팅을 결정하였고 믿을 수 없는 궤적으로 아름답게 자신의 이피엘 통산 백 호 골을 성공시켰다. 정말 아름다웠다. 중요한 경기에서 이른 시간에 저 위치에서 득점하는 건 정말 믿을 수 없는 일이다. 정말 대단한 일이라고 생각한다. 그는 지난 몇 달간 포지션으로 힘든 시간을 보냈으나 이번 경기에서는 자신에게 어울리는 옷을 입었다고 생각한다. 공격적인 모습을 많이 보여줬고 결국 그는 해내었다. 그의 이피엘 통산 백 호 골을 진심으로 축하한다. 며 인터뷰를 마쳤습니다. 프리미어리그에서 가장 탁월한 미드필더가 아시아 선수인 손흥민 선수를 인정하고 리스펙트하는 인터뷰로 인해 현지에서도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이미 많은 언론과 전문가들이 찬사를 쏟아내고 있기에 이제는 놀라운 일은 아닌데요.
아무튼 많은 선수들과 레전드들에게도 인정받는 손흥민 선수가 무척이나 자랑스럽습니다. 한편 토트넘 공식 인터뷰에서의 손흥민 선수의 인터뷰가 화제가 되기도 했죠. 바로 손흥민 선수가 밝힌 건 브라이튼전 백 호 골 득점 상황에서 원래 슛을 할 생각이 없었는데 뒤에 있던 호비가 크게 슛을 하라고 소리쳐서 슛을 할 수밖에 없었다고 웃으며 인터뷰했습니다. 그의 목소리가 너무 커서 슛을 할 수밖에 없었다며 웃었는데요. 팀 동료들과의 관계와 호비 등 팀 동료들이 손흥민을 믿고 먼 거리였지만 과감하게 슛을 쏘라고 지지한 점 등이 다시금 조명받고 있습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은 리그 경기인데요. 부상 없이 승승장구하길 응원하겠습니다. 이번 여름에는 과연 손흥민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 무사히 토트넘을 탈출할 수 있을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구독과 좋아요는 크리에이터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